자리 여기야.
여기가 주인공이야.
어, 주인공 자리야. 준비 시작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사랑하는 우리 아빠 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우리 아이니 생일 축하합니다. 끄세요. 우와, 한 방에 껐네.
한번 소원.
이야, 소원 빌고.
됐어.
자, 선물 증정식 있겠습니다.
생일 축하해.
자, 선물 갑니다. 여기 있어요.
짜자잔.
이거 뭐야?
그만 두 손으로 받아.
두 손으로 뜯어보세요.
아,
응. 뜯어보세요.
뜯어보세요.
뭘까? 학용품일까? 연필인가?
선물은
뭔지 알 것 같아, 갑자기.
뭐?
빡 뜯어야?
뭐 같은데?
나 뭔지 알 것 같아.
뭐?
몰라.
학용품?
말 알 것 같으면 얘기해봐.
아, 싫어.
뭔데?
뭔지 알 것 같단 말이야.
말해봐, 그럼 뭔데?
학용품?
이쪽이다. 뭐. 알겠다.
뭔데?
갤럭시 Z 플립이야?
몰라?
설마 그렇게 비싼 거겠어?
박스가 핸드폰 같은데?
빨리 열어봐, 그럼.
필통 같은데?
Z라고 써있으면은 무조건인데. 잠깐만.
필터.
플립은 왜 써있지? 열면은 Z라고 써있을 텐데. 말했잖아!
자, 이 선물은 엄마, 아빠, 그리고 할머니, 부산 할머니, 의왕 할머니, 할아버지 다 모아서,
이모 다 모았어.
다 모았어.
아이나.
맞아?
아니, 울어?
놀라워서 우는데?
아이니 울어, 지금? 너무 기뻐서?
놀라워서 운다. 이거 어떻게 샀어? 얼마 주고 샀어?
왜 울어?
네.
아이니. 아이나?
큰일 났다.
왜?
산타 할아버지한테 말할 게 없어.
어때, 기분이? 기분이 어때, 아들?
이야.
그냥 눈물 맞나?
깜짝 놀랐어. 딱 이거 케이스 보고 그리고 이거 딱 사이즈 보고 갤럭시 Z 플립인가 1단계라고 생각해서 열었거든? 근데 뒤에 뭔가 핸드폰 케이스 같이 있는 거야. 그래서 돌려보니까 플립이라고 써 있는 거야. 그때 생각했어. 맞구나.
그래서 기분이 어때?
막상 가져보니까 어때? 얼떨떨해?
네, 손이 떨리고 있어. 상상도 못했어요.
진짜?
줄 줄은 상상도 못했어.
수상소감.
그래서 말해야지 이제. 누구한테 말할 거야?
뭐를 말해?
감사하다고 말을 해야 될 거야.
다 해야지, 다.
그래. 이따가 직접 얘기를 하던지.
끝.
끊는다?